그럼 출발! 현관문 앞에다 걸어놨어요. 어, 되게 많아요. 요즘은 공룡이 대세긴 한데 이거 할래요. 지금 탈출해보겠습니다. 나가요. 어! 제발. 아, 아. 이건 됐고 하나 더. 이천 원. 야호.
돈이 좋아.
여기는 이제 귀여운 소품샵인데요. 배터리가 없어서 뭘 더 많이 하진 못할 것 같고 나온 거 아까우니까 인생 네컷이나 하나 더 찍을까 봐요. 그리고 저 이거 사고 싶어요. 아웅.
네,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오는 길에 양말을 발견해가지고 사왔는데 이런 <laughs> 집에서 양말 신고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그냥 좀 귀여운 거 좀 샀습니다. 제가 이 양말을 사는데 지금 안에 이, 이 장치를 끼고 있어서 말이 좀 어눌하니까 그 사장님이 제가 외국인인 줄 아셨나 봐요. 명동 쪽이었어서 거기에 외국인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사람이 엄청 많은데 한글 쓰여진 양말이나 불닭볶음면 그림이 있는 양말도 외국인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이 저한테 영어로 응대를 해주셔가지고 차마 거기다 대고 제가 워낙 소심하다 보니 한국인입니다라고 말을 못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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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대답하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완전 토종 한국인이었습니다. 집순이다 보니까 뭔가 컨텐츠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건방진 생각을 했어요. 그냥 아, 이거는 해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뭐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제가 스스로 그냥 판단을 하고 안 올리거나 카메라를 안 켜거나 했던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올려볼 시도도 안 했다는 게 지금 생각하면은 굉장히 굉장히 반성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랑 자주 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현생을 살 때도 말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저를 보면서 말을 하, 자주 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올해 저는 좀 겁쟁이에서 벗어나서 많은 걸 시도해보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길 바랄게, 민주야. <laughs> 그리고 항상 사랑해, 너를. 그리고 우리 아가들 여러분도 정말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좋은 메시지 저한테 너무 많이 주시고 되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는 정말 소심하고 겁쟁이고 그랬던 저였는데 제가 사진도 많이 찍고 저의 이 찬란한 이십 대, 음, 이 젊은, 젊은 날? 이런 시절에 영상과 사진을 많이 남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사진과 영상을 최대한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이랑 그런 걸 보느라 또 제 영상을 많이 봤는데 다시 보니까 좋더라고요. 행복해 보이고. <laughs> <laughs> 제가 행복해 보이는 모습을 제 스스로가 보니까 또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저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만큼 여러분들의 행복한 모습도 많이 남겨놓으시면, 네, 남겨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laughs> 진짜 안녕. 항상 행복하세요.